소득 플러스 재산 다 보거든요.
자동차까지 보죠.
자동차도 봅니다.
네.
씨씨에 따라서 또 점수가 높아요.
음.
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가 약한 모습으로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제 주제가 사대보험, 건강보험료, 뭐 국민연금, 고용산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납부들을 하고 계실 텐데, 많은 분들이 저희 문의를 통해서 건강보험료 많이 나온다, 그래서 법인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되느냐 이 질문들을 하셔가지고 한 번은 영상을 좀 정리해야겠다. 과연 법인이 어떤 프로세스로 인해서 건강보험료를 절세는 아니고 이제 절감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나의 상황에 맞춰서 할 수 있는지 그 내용으로 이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소득이 있겠지만 금융투자를 통해서 이자 배당 수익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부동산을 통해서 임대소득을 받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러한 소득들이 기존에 본인들이 하는 본연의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과 합산이 돼서 건보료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조절하느냐, 얼마까지 맞춰야 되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우선 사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내 것 좀 계산해줘라 이런 거는 문의하지 마시고요.
그, 네. 그럼 공단에 문의하셔야죠.
네, 공단에서 이제 모의 계산식도 있으니까 한번 문의를 해보시고, 일단 큰 틀에서 법인의 활용 어떻게 가능한지.
<laughs> 네. 일단은 그 부과 체계를 좀 알아야 돼요. 제가 잘 알진 못하지만 일단 직장가입자가 있고 지역가입자가 있습니다.
네.
저희의 목표는 직장가입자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음,
왜냐면 지역가입자는 소득, 재산, 뭐 자동차 이런 것까지 합산해가지고 점수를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요율을 곱해서 건강보험료를 산정하는데 이게 정말 많이 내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몇 천만 원 내는 분도 있어요. 소득이 높으면.
그렇죠.
근데 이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내봐야 몇백 안 돼요.
그리고 또 돌려받는 연금액이랑 또 연결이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거는 부담되는 것 같아. 국민연금 많이 받았는데 몇 천을 받았는데 몇 천 못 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몇백 수준에서 끝나요.
음,
일 년에. 건강보험은 진짜 정말 몇 천까지 올라가거든요.
음.
점수가 높으면.
일단 뭐 지금 영상 저희 문의 오시는 분들 중에도 연간 뭐 오천 이상을 낸다고 해가지고 계산해보니까 맞더라고요.
음. 맞죠.
그래서 일단 너무 부가액이 <laughs> 커가지고 고민이 많으신데, 아 뭐 몇 천이 아니더라도 한 달에 뭐 삼십, 오십만 내도 부담스러운 뭐 퇴직자분들 많으시거든요.
<laughs> 네. 음. 그럼요. 엄청 짜증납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영상인데 사담이 좀 길었는데 일단 두 가지로 나눠서 접근을 해주시죠.
네.
근로자, 즉 직장가입자라면.
직장가입자. 직장가입자는 두 가지로 계산하거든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이게 핵심인데 재산이나 이런 걸 안 봐요. 직장가입자는.
음.
이게 나중에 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직장가입자가 보는 건 두 가지입니다. 음. 보수월액, 직장에서 받는 보수에 대한 금액을 가지고 산정하는 거 하나와 소득월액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것도 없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참 좋았는데, 음,
그래서 예전에 그런 거 있었죠. 직장에서 월급을 한 삼백 받는데 알고 봤더니 빌딩에서 월 삼천씩 임대료를 받고 있는데 건보료는 너무 적게 낸다.
음, 음. 그렇죠.
네, 이런 문제가 있었죠.
근데 이제 그거를 개선해서 소득월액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근데 소득월액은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자 배당, 근로연금, 뭐 부동산 임대 여기서 받는 소득에 대해서 합산해가지고 또 건강보험료를 한 번 더 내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근로자인데 매년 매달 조금씩 더 내시는 분들 있잖아요. 있으시죠?
음.
그게 이제 소득월액 보험료거든요.
그렇죠. 합산이 되기 때문에, 자, 법인으로 하면 어떻게 컨셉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음. 법인으로 하면 이 소득월액을 날려버리는 거죠. 법인으로 던져버리는.
그렇다.
던져놓고 건강보험이 안 나오는 거죠.
음.
이 효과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직장가입자가 되는 걸 권장드리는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음. 얘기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임대소득을 개인이 아닌 법인 명의로 이전을 해서 법인에서 발생을 시킨다든지, 주식 투자나 이런 것들도 법인을 통해서 발생해서 뭐 이자 배당을 받는다 그러면 그건 법인 소득이지 개인 소득이 아니니까 합산되지도 않고 여담이지만 종합과세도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직장가입자들은 법인을 좀 활용해라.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음. 활용해라. 음.
네, 그런 의미고. 그렇다면 이제 지역가입자,
지역가입자는 더더욱 가족법인이나 이런 걸 만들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소득 플러스 재산 다 보거든요.
자동차까지 보죠.
자동차도 봅니다.
네.
씨씨에 따라서 또 점수가 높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굳이 재산까지 따져서 낼 게 아니라 소득에 대한 부분을 법인에서 발생시키면서 직장 가입자가 되면 재산을 안 보잖아요.
지금 이제 박세무사 컨셉은 지역가입자라 그러면 이제 어떤 소득의 원천이 있는지 모르겠으나 음. 법인을 통해서 그 모든 소득을 다 발생을 시킨다면 조절이 되는 거고, 그럼 법인에선 급여를 받으니까 직장가입자로 변환이 되겠죠.
급여를 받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른 소득이 너무 많으면 그것도 한계점이 보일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전에 대략 말씀드렸지만 타소득이 이천만 원 이상이면 소득월액 보험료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이천만 원 이하로 줄이면 따로 발생 안 하는 거죠.
그렇죠.
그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소득의 전체 혹은 일부를 법인화로 이제 이전을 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전체. 음.
그래서 전체가 넘겨지면 개인의 소득이 없으니까 직장가입자로 변환을 하는 거고, 어쩔 수 없이 지역가입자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면 다른 소득 원천은 법인을 통해서 이전을 해라.
네.
뭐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저희가 이제 오늘 사대보험 중에서 이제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법인이 의미가 있느냐라고 했는데, 지금 이 내용을 들으시면 본인들의 이제 상황에 따라서 활용도가 좀 달라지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많이 내시는 분들은 무조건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렇죠. 특히 이제 뭐 공직이라든지 뭐 공무원 생활을 통해서 퇴직을 하시고 은퇴 생활을 하면서 금융이나 부동산 임대소득을 받는데, 아, 이거 너무 많은 건보료가 부담이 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현재 직장 다니는 직원 중에서도 타소득이 너무 많아서 난 언제든지 사표를 가슴에 품고 다닌다.
<laughs> 네. 음. 음.
예, 필요 없으면 이제 내겠다라는 분들도 있으신데, 그런 분들 역시도 이제 건보료에 대한 부담을 이제 법인을 통해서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 멋진데.
일단 오늘의 한 줄 평을 한다면 이제 저는 낼 건 내고 뺄 건 빼자.
음. 꼭 내야 돼?
그게 한 줄 평인가요?
네, 한 줄입니다.
아, 더 강력한데. <laughs>